요즘 삼공사공 세대가 집 고를 때 가장 따지는 조건. 그게 뭘까요? 삼공사공 세대 부동산 병세권 육아, 부모 부양, 건강관리, 인프라. 정답은 바로 병, 세, 권. 병원이 가까운 곳이죠. 갑자기 애가 아파서 새벽에 뛰쳐나간 적 있으세요? 병원까지 삼십 분? 그땐 일 분이 십 분 같아요. 육아하는 부모에겐 속도가 생명. 맞벌이가 많아지면서 부모님과 같이 사는 집도 많아졌죠. 노년 건강관리까지 챙겨야 하는 삼공사공 세대. 이젠 병원 근처가 그냥 안심존인 거예요. 병세권 건강 불안 해소. 그리고 아세요? 대형 병원 근처는 교통, 상권, 편의시설까지 빵빵하다는 사실. 사는 재미도 생활의 질도 올라갑니다. 생활 인프라까지 완성되는 병세권. 그래서 요즘 삼공사공 세대 집 보러 다니면 가장 먼저 지도에서 병원 위치부터 확인한다는 거. 집값보다 중요한 건 바로 삶의 질. 삼공사공 세대에게 병세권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